요거 보면 한창 있죠. 한창이 이 단기 강력 매수 신호가 나왔죠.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음봉인 경우에 이렇게 강력 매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물론 뭐 가는 주식을 강력 매수 이렇게 신호 나오는 거는 뭐 당연한 거지만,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음봉일 때도 강력 매수 신호가 나온다는 거예요. 이런 거 매수해 놓고 나면 그 다음 어때요? 갭 상승시키가 이렇게 뛰어버려요. 그래서 내일이면 늦으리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음봉일 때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늦어도 종가에는 매수를 해야 된다. 종가에 질러라 해놨죠. 종가에 질러, 장중에 이렇게 쭉 밑으로 빼가지고 왔다가 나중에 이렇게 띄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정도 선에서는 매수를 해도 됩니다. 매수해가지고 약 지금 3,000원 부근이죠. 그죠? 3,000원 부근에는 질러라. 그리고 혹시 못 질러시는 분들은 종가에는 매수해라. 그러면 내일 아침에 급등하는 주식을 맛볼 수가 있다. 아시겠죠? 꼭 여러분들이 이런 거 음봉에서 강력 매수 나오는 거, 지금 종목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종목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지금 12%, 13% 올라온 KCT밖에 없어요. 그거는 매수하면 안 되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 딱 한창 한 종목이니까 요거 오늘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